디도서 삼 장 팔 절부터 구 절입니다. 에, 굳세게 가르쳐야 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선한 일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디도서 삼 장 팔 절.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이 여러 것은 뭐냐면 앞에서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가르쳐준 내용들이죠. 그 중에서도 특히 죄인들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긍휼의 은혜를 뜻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하나님이 죄인을 긍휼히 여기시고 베푸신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말하라고 하는 거예요. 굳세게 말하라. 굳세게 말하라는 것은 확신을 갖고 강조해서 가르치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가르쳐야 되는 이유는 성도들이 조심해서, 조심해서는 주의 깊게 듣고 어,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선한 일을, 선한 일을 힘쓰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선, 선한 일에 힘쓰게 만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굉장히 아름다우고 사람들에게 유익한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들은요, 어, 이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알고 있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죠. 이건 진리입니다. 그런데 이 진리를 깊이 있게 모르고 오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니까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주일날 예배 드리죠. 주일날 예배 드리면 자기가 예수님 믿은 도리를, 의무를 다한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믿고 예배 드리는 거, 예수님을 믿으니까 주일날 예배 드리죠. 예배 드리고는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오해한 거예요. 그렇게 복음을 오해하니까는 어, 인터넷으로 예배만 드려도 어, 구원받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성도들이 생기는 거죠. 응, 내가 할 도리 다 했으니까. 나 예배 드렸잖아. 예수님 믿, 예수, 예수님 믿어서 예배 드렸어. 다 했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배만 드려주면, 응? 좋아가지고 헤헤거리는 그런 유치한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잘못 이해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와서 그냥 예배만 드려주면 아 좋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구약에 하나님이 말라기에서도 그러고 예배 드리러 오는 거, 십일조 드리러 오는 거, 그거 좀 막았으면 좋겠다. 성전문을 좀 막아, 막았으면 좋겠다. 닫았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화나가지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지 구원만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예배만 드리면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세상에서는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고 나 예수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나안 성도, 가나안 성도라고 불러줘요. 그래서 자신들이 정말 성도인 줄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신앙 인정하지 않아요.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 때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그들을 향해서 책망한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삼 장 칠 절부터 구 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그냥 세례 받으러 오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는 그냥 하나님의 심판, 심판만 피하기 위해서 세례 받으러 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 특히 그랬다는 거죠. 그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책망을 한 거예요. 그냥 심판만 피하기 위해서 세례 받는 거 절대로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만 받기 위해서 어, 구원만 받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거 여러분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이 회개의 세례는 정말 죄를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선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회개 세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죄는 끊어버리지 않고 심판만 피하려고 회개 세례를 받으러 왔잖아요. 독사의 자식들아 그랬다고. 똑같은 거예요. 그냥 예수님만 믿고 구원받으려고, 심판만 피하려고 예수님 믿는 거, 그러니까 그것은 수단인 거예요. 심판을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믿는 거죠. 지옥 심판 안 받고 천국에서 행복하게 살려고. 이런 인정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는 목적은 그 더러운 죄를 끊어버리고 죄와 결별을 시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게 의무를 주셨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사랑하라 그러니까 그냥 서로 사랑하면 되는 줄 알아요. 그게 아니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의 인간 사랑은 십자가에서 죽어주는 사랑이에요. 근데 왜 죽어주냐고. 그냥 심판만 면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만드는 것이 목적인 거예요. 그럼 심판만 면해가지고 천국의 죄인들만 가득 차 있으면 그게 어떻게 천국이 되겠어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뭐하러 구하네? 그냥 세상에 놔두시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 거룩한 백성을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어, 죄를 지은 존재에서 죄와 결별된 이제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은 거룩한 백성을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디도서 이십사 장, 이 장 십사 장에서 했던 걸 또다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네. 모든 죄에서 끊어버리는 거예요. 깨끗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선한 일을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단지 심판만 면하고 행복한 천국에서 살기 위한 것이다. 이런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응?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쫓고 선지자 노릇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은 죄를 미워해야 되는 거예요. 죄를 끊어버려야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좋아하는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진짜로 믿으면 그렇게 변화가 되는 거죠. 거듭나는 거예요. 거듭나는 거. 거듭나는 건 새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그냥 심판만 피하고 계속 죄를 짓는 그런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 아닌 거죠. 물론 우리가 인간이니까 부족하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는 있어요. 그럼 또 회개하고 어? 선한 일을 향해서 가야지. 그게 구원받은 사람이지. 그냥 예배만 드렸으니까 나는 할 일 다 했다. 어, 그거는 굉장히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한 착각을 하고 있다. 선지자 노릇을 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쫓았어도 인정을 못 받는데. 예. 그래서 어, 이 복음을 올바르게 이해하, 이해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었다면 죄인에게 값없이 긍휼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행하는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은 음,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 선한 일이 뭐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베푸신 가장 큰 사랑은 십자가에서 죽어주시는 사랑이잖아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잖아요. 그게 사랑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랑을 실천하고 이 사랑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선한 열매를 맺어야지. 예수님을 믿으면 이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열매를 맺으려고 생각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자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거듭났으니까, 다시 태어났으니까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안 바뀐 거는 예수님을 안 믿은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거를 중요한 거다. 이것이 정말 유익하고 아름다운 일이다. 이것을 강조해라. 복음을 잘못 이해하면은 그냥 심판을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예수님을 믿으니까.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려고 한단 말이에요. 응? 새로운 피조물. 이것을 명심하고 정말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한 열매를 맺는 변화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피해야 되는 것은 디도서 삼 장 구 절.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어리석은 변론, 알 수 없는, 결론이 나지 않는, 결론을 낼 수 없는 무익한 논쟁들이에요. 그런 걸 예를 하나 들면, 하나님은 창세전에 무엇을 하셨나요? 그걸 누가 알겠어요? 안 써 있는 걸. 성경에 안 써 있는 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추측할 뿐이지. 아무리 추측을 해봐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건 쓸데없는 얘기지. 해봐야 필요 없어요. 또 그런 거 있죠. 예수님이 간음한 여자 잡힌, 잡혔을 때 바닥에 뭘 썼어요? 누가 알아요, 그거를. 안 써 있는데. 기록이 안 되는 걸 누가 아냐고. 아무리 기가 막히게 추측을 해봐야 그냥 추측일 뿐이지. 그냥, 그냥 간단히 얘기하고 끝나야지. 그런 쓸데없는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그 다음에 족보 이야기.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선민이다. 구원받는다. 이런 쓸데없는 얘기죠. 이거. 구원 못 받으니까. 또 분쟁. 자신의 목적이나 뭐 이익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어, 다투는 거. 또 율법에 대한 다툼. 뭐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 어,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쓸데없는 얘기죠. 인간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허무하게 만드는 거예요. 행위로 구원받는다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을 허무하게 만들죠. 그럼 뭐하러 죽으셨어? 행위로 구원받는데. 그러니까 쓸데없는 얘기 이런 것들은. 그래서 자꾸 복음을 올바로 이해 못하기 때문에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니까 그냥 예수님 믿어도 변화가 없고 쓸데없는 거 뭐 열심히 논쟁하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한테 인정을 못 받죠. 그래서 개독교 소리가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물론 어, 아무리 잘 믿어도 개독교 소리를 듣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그건 어쩔 수 없지만 어, 비판, 비판하려고 작정한 사람들은 무슨 수로 이기겠어요? 그러니까 그건 어쩔 수 없지만 우리가 복음을 제대로 이해해야죠. 그래서 저 복음을 제대로 이해할 때 선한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 비방하는 소리가 있어도 어, 교회는 어, 인정을 받게 되고 또 사회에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쓸데없는 논쟁하지 말고 또 복음을 올바르게 이해해서 하나님 맡겨주신 선한 일에 열심히 하게 해라. 응? 이게 정말 아름답고 유익한 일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명심해서 여러분은 선한 일을 하는, 정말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선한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